안녕하세요. 문구학자 문학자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샤프 쿠루토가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여러 문구류 업체들이 경쟁을 하고 있는 일본 샤프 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샤프가 바로 이 쿠루토가입니다. 샤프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들어본 적이 있거나 써본 적이 있는 유니라는 회사에서 내놓고 있는 이 쿠루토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쿠루토가의 여러 모델들을 한번 살펴보고 이 모델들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살짝 영상이 길어지는데 쿠루토가를 구매하실 분들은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따끈따끈한 신상 한정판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올해 십일월에 쿠루토가 어드밴스 모델의 한정판 색상이 나왔습니다. 이 살짝은 연하고 칙칙한 색상이 특징인 한정판이 출시가 되었어요. 저는 노란색이랑 민트색 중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역시 노란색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한국에서도 이 한정판 모델들이 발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한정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 모델이 십 년 전에 제가 구입을 한 쿠루토가 로렛 그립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이 저번 달 십일월에 한정판으로 발매가 된 한정판 색상의 쿠루토가 어드밴스 모델입니다. 자, 그렇다면 쫙 한번 쿠루토가의 모델들을 짚어보도록 하죠. 쿠루토가가 등장한 건 이천팔 년이에요. 쿠루토가라는 이름을 달고 영 점 오짜리 쿠루토가가 출시가 됩니다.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쿠루토가 엔진이라는 굉장히 혁신적인 기능을 달고 출시가 되죠. 그리고 이천구 년에 쿠루토가 하이그레이드라는 모델이 나옵니다. 잘 팔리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서 업그레이드 버전을 내놓은 거죠. 기존의 플라스틱 바디를 금속 바디로 바꿔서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쿠루토가 알파겔이라는 모델이 출시가 돼요. 이 미쯔비시 유니에서 내놓고 있는 상품 중에 알파겔이라는 샤프가 있어요. 이 그립 부분이 살짝 변태처럼 말랑말랑한 알파겔이라는 이 도톰한 고무로 된 펜인데 여기에 쿠루토가의 기능을 첨가한 거죠. 외관만 보면 알파겔인데 쿠루토가의 회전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쿠루토가 로렛 그립이라는 모델이 등장합니다. 제가 가지고 나온 모델이죠. 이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그립 부분을 로렛 그립으로 가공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쿠루토가 러버 그립 모델이 나옵니다. 그립 부분이 고무로 이루어진 모델이죠. 쿠루토가가 인기를 끌다 보니까 취향에 맞게 그립 부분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그립을 가진 모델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쿠루토가 파이프 슬라이드라는 모델이 등장해요. 이 파이프 슬라이드가 뭐냐면 샤프심이 부러지지 않도록 선단 부분이 샤프심을 감싸면서 움직여주는 방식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펜텔의 오렌지라는 샤프를 리뷰했는데 비슷한 기능이 쿠루토가에도 첨가가 된 겁니다. 샤프심이 부러지지 않는 쿠루토가 최강의 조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한 단계 더 진화를 합니다. 쿠루토가 어드밴스라는 명칭으로 출시가 됩니다. 쿠루토가의 회전 속도가 두 배 더 빨라졌다고 하죠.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한정판 색상 모델이 쿠루토가 어드밴스의 한정 색상 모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초에 쿠루토가 어드밴스 업그레이드라는 모델이 등장합니다. 쿠루토가 스탠다드가 이천팔 년에 처음 출시가 되고 금속 재질의 쿠루토가 하이그레이드가 이천구 년에 출시가 됐죠. 마찬가지예요. 쿠루토가 어드밴스는 몸통이 플라스틱인데 쿠루토가 어드밴스 업그레이드라는 모델은 몸통이 금속 재질로 이루어진 모델입니다. 쿠루토가 어드밴스가 가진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금속 재질의 바디의 그립 부분은 펀칭 그립이라고 하죠. 구멍이 송송 뚫린 그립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무광 매트 재질의 금속 바디, 펀치 그립, 외관은 압도적으로 최상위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쿠루토가의 변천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름이 점점 길어지죠. 예전에 출시된 모델이라고 해서 단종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쿠루토가의 외관을 살펴보면서 어떤 원리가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쿠루토가라는 이름을 분석해보면 원리가 보입니다. 일본어로 쿠루라는 의미가 쿠루쿠루라고 해서 무언가가 회전한다는 의미입니다. 뱅글뱅글 돈다는 거죠. 그리고 토가라는 의미가 뾰족해지다, 이 토가루라는 동사에서 따온 단어입니다. 감이 오시죠? 이 샤프심이 조금씩 회전을 하면서 샤프심이 한쪽만 마모돼서 뭉툭하게 되는 걸 막아준다는 거죠. 항상 샤프심이 뾰족하게 유지가 돼서 일정한 굵기와 진하기로 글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샤프를 쓰다 보면 필연적으로 한쪽이 마모가 돼요. 그래서 글씨가 점점 굵어지고 연해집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샤프를 돌려잡아줘야 돼요. 쿠루토가는 샤프 속에 있는 쿠루토가 엔진이 조금씩 돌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거죠. 이게 쿠루토가 샤프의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외관을 한번 볼게요. 쿠루토가의 외관을 한번 쭉 보자면 그립 부분에 이상한 동그라미가 하나 있죠. 산티가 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게 쿠루토가의 상징입니다. 실제로 샤프심이 회전을 할 때 이 그립 부분에 동그란 원이 같이 돌아가죠. 실제로 회전을 하고 있구나 라고 사용하는 사람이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참고로 이 쿠루토가 모델은 샤프심이 종이에 닿을 때 이 미세한 충격으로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샤프심을 떼지 않고 계속 선을 긋게 되면 쿠루토가의 회전 기능은 작동하지 않고요. 그리고 피랍을 완전히 빼고 쓰는 경우에도 회전 기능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샤프심이 회전을 해서 뭐가 바뀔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쿠루토가를 쓰다 보면 다른 샤프는 못 쓰게 될 정도로 중독성이 강합니다. 이 글을 쓰면서 샤프심 한쪽이 마모가 되기 때문에 조금씩 돌려잡아줘야 되는 행위 자체가 필요 없게 됩니다. 특히 샤프를 한번 잡으면 오래 필기를 해야 되는 학생들한테는 쿠루토가처럼 좋은 샤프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쿠루토가의 원리가 확실히 이해되시죠? 자, 그럼 쿠루토가 스탠다드 모델에서 쿠루토가 어드밴스로 진화하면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봅시다. 우선 가장 먼저 출시된 쿠루토가 스탠다드 모델에 비해서 외관이 세련돼진 건 사실입니다. 이 금속 재질의 클립 부분에는 어드밴스라고 적혀 있고요. 쿠루토가의 회전 로고에는 회전 속도가 빨라진 걸 나타내기 위해 빨리 감기 표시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펜 촉 부분이 구형 모델에 비해서 조금 더 길쭉해지죠. 외관의 변화뿐만 아니라 기능도 여러가지가 추가 탑재됩니다. 일단 샤프심이 회전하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이 미쯔비시 유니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이 회전 속도 부분입니다. 스탠다드 모델이 한 번에 구 도씩 회전을 하는데 어드밴스 모델은 십팔 도씩 회전을 합니다. 딱 두 배죠. 빠르게 회전을 한다는 건 그만큼 샤프심이 균형 있게 마모가 돼서 글씨 굵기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겠죠. 유니 미쯔비시 홈페이지에서 이런 방식의 비교를 하길래 한번 베껴봤습니다. 딱 보시면 알겠지만 두 배 더 회전 속도가 빨라졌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파이프 슬라이드라는 샤프심이 부러지지 않는 기술을 탑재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쿠루토가 어드밴스 모델이 나오기 전에 쿠루토가 파이프 슬라이드라는 모델부터 탑재가 된 기능인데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샤프심이 부러지지 않는 펜텔의 오렌즈라는 제품을 리뷰했습니다. 이 오렌즈와 같은 원리로 샤프심이 부러지지 않도록 샤프의 선단 부분이 움직이면서 샤프심을 잡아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어드밴스 모델은 파이프 슬라이드 기능과 함께 펜의 선단 부분이 내장형으로 보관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샤프를 떨어뜨렸을 때 펜의 선단 부분이 부러지는 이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쿠루토가 스탠다드 모델에 비해서 펜 쪽 부분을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이 필기 시에 좌우로 살짝 흔들림이 있었던 유격 현상을 현저히 줄였다고 해요. 저는 오리지널 스탠다드 모델은 써보지 않았는데 유격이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어드밴스 모델에서는 유격이 느껴지지 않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드밴스 모델부터는 영 점 삼과 영 점 칠이 추가적으로 출시가 돼서 심경도는 영 점 삼, 영 점 오, 영 점 칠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이 어드밴스 모델이 정말 멋있는 게 이런저런 기능을 다 추가했는데도 스탠다드 모델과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스탠다드 모델도 어드밴스 모델도 오백 엔 전후, 오천 원 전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한정판 색상도 가격이 더 비싸지 않아요. 정말 양심적인 회사죠. 하지만 제가 가지고 나온 이 로렛 그립이라든지 뭐 하이그레이드, 어드밴스 업그레이드 이런 모델들은 몸통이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두 배 정도 더 비쌉니다. 자, 이렇게 스탠다드 모델과 어드밴스 모델의 차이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어드밴스 모델을 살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포인트들이 너무나도 많죠. 자, 그렇다면 이 어드밴스 모델의 아쉬운 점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유격 현상입니다. 좌우로 흔들리는 유격 현상은 나타나지 않지만 이 상하로 흔들리는 유격은 여전히 있습니다. 오히려 회전 속도가 두 배 더 빨라지면서 상하 유격은 조금 더 심해졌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 로렛그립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샤프가 종이에 닿을 때 느껴지는 이 상하의 흔들림, 좋게 말하자면 이 폭신거리는 느낌이 어드밴스 모델이 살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 미세한 흔들림이 어느 정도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영상으로 전달을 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빠르게 글을 써내려 간다면 잘 못 느끼는 정도입니다. 일부러 이런 흔들림을 느끼기 위해서 이 콕콕 찍어줄 때는 확실히 느껴져요. 하지만 익숙해지고 글을 쓰는데 집중을 하신다면 이 흔들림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정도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한 지브라 델가드 모델도 그렇고 샤프에 특수한 기능이 들어가면 일반 샤프에 비해서 필감이 살짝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 유격감이 너무 싫으신 분들은 이 로렛그립 제품을 구매하세요. 로렛 그립이 상하 유격이 가장 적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도 이 어드밴스 모델보다 로렛그립 모델이 유격이 더 적습니다. 하지만 로렛 그립은 그립 부분에 때가 낀다는 단점이 있겠죠. 자, 쿠루토가 어드밴스의 두 번째 단점은 그립 부분이 살짝 미끄럽다는 겁니다. 로렛 그립이나 러버 그립처럼 그립 부분에 특별한 가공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땀이 많거나 반대로 저처럼 손이 굉장히 건조하신 분들은 살짝 미끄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드밴스 모델에 특별한 그립 가공을 해서 출시가 될 수 있겠죠. 올해 초에 출시가 된 쿠루토가 어드밴스 업그레이드 모델처럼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 파이프 슬라이드 기능이 애매합니다. 펜텔의 오렌지라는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비교가 확실히 되실 텐데 쿠루토가의 파이프 슬라이드 기능은 완성도가 살짝 떨어집니다. 나중에 펜텔의 오렌지와 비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펜의 선단 부분이 쿠루토가 모델은 두꺼워요. 그래서 파이프 슬라이드 기능을 이용해서 샤프심을 전혀 빼지 않고 글을 쓰면 글씨 굵기가 살짝 얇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종이에 샤프심이 닿을 때 일정 부분 선단도 닿아버려서 샤프심이 나오는 걸 살짝 방해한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 정도는 무시하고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 굳이 이 파이프 슬라이드 기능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탠다드 모델처럼 샤프심을 빼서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점을 너무 길게 열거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가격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확실히 어드밴스 모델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쿠루토가 어드밴스가 이만 원 정도로 출시가 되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가격은 거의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고 디자인은 확실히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그립 부분에 특별한 취향이 있으신 분들은 로렛 그립, 러버 그립 또는 어드밴스 업그레이드 모델들이 출시가 되어 있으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쿠루토가 모델의 종류, 쿠루토가의 원리, 그리고 쿠루토가 스탠다드 모델과 어드밴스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쿠루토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샤프죠. 종류도 많고 색상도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구매를 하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자신의 취향에 맞는 쿠루토가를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